안녕하세요. 오늘 함께 보실 코인 바로 수이코인입니다. 수이코인 오늘자로 해서 지금 2,435원 부근 약 마이너스 1.5%가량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. 지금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계속해서 질문들 좀 많이 주셨어요. 이 비트코인 시장이 좀 회복세에 접어듦에 따라서 지금 많이 올라와준 모습인데 수이코인 역시 함께 올라왔다가 살짝 조정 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럼 수이코인 지금 상승세 끝난 거냐? 결론부터 좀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수이코인 아직 상승세 끝나지 않았습니다. 꺾이지 않았고 약간의 조정 자리일 뿐이다. 지금 훨씬 더 반등할 가능성이 큰 코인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정확한 이따가 지표를 살펴보면서 이 매도 목표라든지 매수가 좀 함께 짚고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. 그 전에 앞서서 지금 비트코인 지금 어느 정도 반등을 줬는데요. 왜 그런지 지금 시황을 먼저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주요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비트코인이 이 82,000달러가 바닥이었다라는 기사예요. 뉴스 내용을 좀 짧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비트코인이 최근에 이렇게 8% 이상 급등을 했는데요. 이 이유가 이 레버리지가 해소됐고 매도세도 좀 소진이 됐다라는 거예요. 왜냐, 지금 계속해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안 할 수도 있다는 것 때문에 이제 많이 떨어졌었어요. 다양한 이유가 있었겠지만 이게 가장 주된 이유였는데 지금 12월에 금리 인하를 다시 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기운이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이제 고용이 많이 낮아졌다고 해요. 그래서 고용지수가 안 좋아지면서 금리 인하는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커졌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이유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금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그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거는 레버리지들이 청산이 많이 됐어요. 이 비트코인이 이제는 정말 이 시장의 취약성을 줄이고 더욱더 안정적인 다지기 국면으로 진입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레버리지가 이제 낮아졌다는 것 자체는 훨씬 더 이제 깨끗하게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조성이 됐다고 보시면 되시고, 레버리지가 이제 높으면 높을수록 사실 시장 전체적으로 불안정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는 이 불안정함을 굉장히 낮추고 깨끗하게 위쪽으로 훨씬 더 안정적으로 시장이 형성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아주 중요한 점입니다. 네, 수이코인 지금 지표로 돌아와서 다시금 살펴보게 되자면 제가 여기 말씀드렸던 이 바닥 부분에서 정확하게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이 수이코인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정말 중요한 거는 여기 부근에서 이제 21선이 7일선을 돌파해주는 이 골든 크로스가 좀 발생을 했어요. 때문에 이제 막 상승세 초입에 좀 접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지금 살짝은 조정자리에 들어와 있다. 왜냐, 이제 수이코인이 이 부분에서 이제 아무래도 매물대가 좀 쌓여 있었어요. 하지만 정말 더 긍정적으로 볼 모습은 여기 부분은 지금 지나쳤죠. 때문에 이 윗구간으로는 지금 힘만 더 실어준다면 빠르게 상승 가능한 모습이고요. 빠르게 상승하게 되면 지금 기본적으로 여기 3,600원, 여기 700원 부근까지는 조금 빠르게 움직여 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.
그러면 수이코인 아예 빠지지 않냐? 그건 아닙니다. 지금 기본적으로 지금 이 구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좀 터치를 했죠. 때문에 여기 중간까지는 좀 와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2200원대까지는 살짝 눌렸다가 위쪽으로 다시 반등해줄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시면 되겠는데, 때문에 이제 막 다시 들어갈까 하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사실 이 자리는 아니고요. 2200원대까지는 좀 눌렸다 갈 가능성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여기서 들어갔다가 이제 나오실 때는 한 3,600원짜리까지는 보시고 이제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윗구간으로는 살짝 더 매물대가 쌓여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 들어가야 되는 타이밍이에요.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들어가시면 2,200원대 들어가셔서 이 3,600원대에서 탈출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이코인 왜 이렇게 확신해서 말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 포트폴리오 잠깐 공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역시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 중에 한 명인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게 되면 이렇게 수이코인 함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바닥자리라고 생각했던 부분에서 전 들어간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보시게 되면 약 21%가량 수익률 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매도 안 했죠. 왜일까요? 이제 기본적으로 더 밑구간에서 팔려고 당연히 매도 안 했고요. 제가 말씀드렸던 이 3,600원 구간 이상에서는 이제 분할 매도 좀 들어갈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이 정확한 매도 타이밍 언제 주냐 또는 이 정확한 매수자리 언제 주냐라고 하실 수 있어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 방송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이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기가 어렵습니다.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소통방을 항상 운영을 하는 거고요. 이 방 안쪽에서는 제가 비트코인 관련된 호재 뉴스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수가, 매도가 좀 정확하게 짚어서 안내해드리는 방입니다. 저와 함께 들어가셨던 분들은 사실 이 수이코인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단타로 알려드린 코인들 수익률 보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이 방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 이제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, 가입 요구 전혀 없고요. 100% 무료 소통방이고 24시간 무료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. 이 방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. 제 채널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더보기란에 제가 이 링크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크립토드림 급등정보 알림방이라는 이 창이 뜨게 돼요. 클릭하시고 이 밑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이제 체크란이 조금 있는데요. 그래서 원하시는 서비스 조금 체크를 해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이 소통방 링크 발송을 해드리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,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제 여러분들 개인마다 이제 이렇게 상담 필요한 종목 있죠? 이 종목명이랑 또 매수 단가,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무료 상담해드리니까요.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수이코인 마지막으로 정리 도와드리자면 여기 정확한 매도 구간 절대 아닙니다. 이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자리 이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하단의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